In these robot gyms, a robot can learn to perform complex environments or where roaming actions in a virtual world that obeys the laws of physics through millions of acts of trial and error. And then 자동차. 이 자동차도 일종의 로봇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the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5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죠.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컴퓨텍스 2024에서 기조연설을 했고요. 요 관련된 영상이 지금 보시는 겁니다. 한 2시간 정도 되는데요. 네, 엔비디아가 단순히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가 아니다. 라는 것을 아주 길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루빈이라고 하는 플랫폼이 2026년에 출시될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이 플랫폼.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아, 우선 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요. 블랙웰 플랫폼이라고 해서 있고요. 자, 루빈 플랫폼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2022년, 2023년, 2024년 쭉 있죠. 2026년에 루빈 플랫폼이 나오고요. 2027년에 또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왜 쓸까요? 네, 원래 이 플랫폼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하나로 통합한 시스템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요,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CPU, GPU, 네트워크 등 다양한 요소를 포함해서 하나의 통합된 시스템을 구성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AI와 컴퓨팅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플랫폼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이유는요, 인공지능 서비스가 단순히 그래픽카드 하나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은요, 단순히 채 GPT가 아닙니다. 이미지 생성하는 미디전이 이런 거 아니에요? 이제는 물리 공간과 물리 공간이라고 하면 우리 현실 세계죠. 이 현실 세계를 대상으로 펼쳐지는 인공지능 이게 바로 진정한 인공지능이고요. 이걸 처리하려면 단순히 하나의 인공지능 칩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고요. 지금과 같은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엔비디아는 이걸 만드는 회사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거 있는 겁니다. 이 자세한 이 플랫폼에 대한 스펙이라든가 히스토리 이런 부분은 사실 그렇게 재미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뒷부분에 재밌는 이제 핵심이 나옵니다. 피지컬 AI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보기, 보시겠습니다. Let me talk about what's next. The next wave of AI is physical AI. AI that understands the laws of physics. AI that can work among us. And so they have to understand the world model so that they understand 네. 여기서 이 현실 공간을 인공지능으로 서비스를 하려면요. 현실 공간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해를 하려면 일단 이 현실 공간의 데이터를 캡처해야 되고요. 이 캡처된 데이터를 처리해서 인공지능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해 줘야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인공지능 플랫폼에서 모두 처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제가 오후 5시에 서여러번 소개드렸죠. 해 최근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많이 출시가 됐죠 특히 중국에서도 많이 개발이 됐고요 테슬라에서도 로봇을 개발하죠 심지어는 오픈 AI에서도 로봇을 만듭니다 젠슨 황이 얘기하는 것은 모든 게다 로봇이 된다 자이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로봇이 된다 좀 비약이 있긴 하지만요 그 All of the factories will be robotic. The factories will orchestrate robots. And those robots will be building products that are robotic. Robots interacting with robots, building products that are robotic. Well, in order for us to do that, we need to make some breakthroughs. And let me show you the video. 자, the era of robotics has arrived. One day, everything that moves will be autonomous. Researchers and companies around the world are developing robots. Powered by physical AI. Physical AIs are models that can understand instructions and autonomously perform complex tasks in the real world. Multimodal LLMs are breakthroughs that enable robots to learn, perceive, and understand the world around them and plan how they'll act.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멀티모달 LLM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자, 챗GPT가 이 멀티모달 LLM입니다. 멀티모달, 자, 텍스트 생산하죠. 보이스 말하죠. 듣죠. 그리고 이미지 생성하죠. 카메라로 영상을 볼 수가 있죠. 비디오도 생성하죠. 자, 이런 것들 텍스트만 생성하는 게 아니고요. 말하고 듣고 영상 만들고 또 영상을 바라보고 분석하고 하는 이 모든 행위, 이걸 멀티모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멀티모달 LLM이 왜 필요했냐? 자, 이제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고요. 바로 그거는 우리 현실 공간을 이해하고 그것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Autonomous, 자동화하기 위해서 멀티모달 LLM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 자동화는 로봇으로 표현되는 거죠. And from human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학습, 트레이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CHAT g p t 트레이닝 시키죠. 네. 수많은 텍스트를 입력해서 AI가 사람처럼 글을 쓰고 또 사람처럼 말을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직접 목격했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로봇, 로봇도 학습을 해야 됩니다. 학습을 어떻게 할까요? 맞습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초기에는 자, 이런 게 맞는 행동이야 알려줄 필요도 있겠죠. 현실 공간에서 학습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로봇이 커피를 따르는 동작을 한다고 하면 커피 따르는 동작을 수천번, 수만번 해서 가장 최적의 커피 따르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요. 그걸 직접 모터를 작동해 가면서 현실 공간에서 훈련시키면 어떠, 어떻겠습니까? 아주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가상 공간, 메타버스 공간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이 필요하고요. 그런 모든 AI 관련 부분을 엔비디아가 지원한다는 겁니다. 뭘로요 플랫폼으로요. From in a world. These simulation environments are where robots learn to make d e In these robot gyms, a robot can learn to perform complex and dynamic tasks safely and quickly, refining their skills through millions of acts of trial and error. We built NVIDIA Omniverse as the operating system where physical AIs can be created. Omniverse is a development platform for virtual world simulation, combining real time, physically based rendering, physics simulation, and generative AI technologies. 네 여러분들 이 옴니버스 플랫폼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관련된 영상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예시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이 자동차도 일종의 로봇입니다 이 주변 공간 현실 공간을 계속 분석해야 되는 거죠 그 분석하기 위한 데이터는 센서를 통해서 획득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모터를 작동시켜서 자동차가 주행하는 겁니다. In 자, 지금 보십시오, 여러분. 라이다 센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센서를 통해서 실시간으로요. 현실 공간의 3차원 정보를 획득하는 거죠. 캡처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거를 메타버스 공간에 실시간으로 구성해서요 이 로봇이 이동할 경로를 찾아내는 겁니다. 이 자유주행 자동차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거는 팩토리 공장에서 로봇들이 작업을 하는 상황인 거고요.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는 이제 3차원 공간에 로봇이 이동할 경로를 다 찾아놓은 겁니다.

This isn't the future. This is happening now. There are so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그겁니다. 방금 보셨던 이 피지컬 AI. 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이걸 지원하는 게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플랫폼 기술이다라는 것을 이제부터 설명을 합니다. The r a l ways that we're going to serve the market. The first we're going to create platforms for each type of robotic system. One for robotic factories and warehouse, s one for robots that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게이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설명을 했잖아요. 엔비디아가 생산해내는 이 모든 인공지능 관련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는요, 이 플랫폼이라는 걸로 구성이 되고요. 그 플랫폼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 따라서 해체돼서 서비스 되는 겁니다. 만약에 공장을 인공지능으로 자동화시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로봇들이 돌아가고요. 그러면 공장마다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예, 그 다른 사이즈는 여러분들. 공장에 맞게 이 엔비디아의 플랫폼이 들어가서 서비스가 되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비즈니스 모델 이해가 되시죠? 네, 지금 계속 설명하는 겁니다. 가상공간과 현실공간을 융합하는 이 디지털 트윈을 어떻게 엔비디아의 옴니버스가 지원을 하느냐? 관련 된 설명 을 계속 하고 있 고요, 다 양한 환경, 그리고 시나리오 에맞게엔 비디아 의 옴니 버 스가 적용 된다는 라것을 사례 케이 스와 함께 설명 을 하고 있 습니다. 자, 이제 끝납니다. <laughs> 네, 실제, 실제 로봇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마리가 한 마리인가요? 여러분, 진짜 로봇인가요? 아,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요. 보십시오. 예. 아, 여러분, 영상입니다. 예, 뒤에 스크린에 로봇이 있는 거예요. 아, 움직여가지고 보니까 실제 로봇은 아니고 영상, 이미지입니다. 비디오. 네. 자, 이 엔비디아 영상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고요. 제가 설명했던 개념을 생각하면서 보시면은 좀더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의 첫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젠슨 황이 어, 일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자이 뒤에 뒤에 보시면 화이트보드가 있죠. 화이트보드에 그림, 스케치, 다양한 아이디어를 적어놨습니다. 이런 공간 예, 정말 좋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 공간, 지금 이 키노트를 준비하는 이 과정에 대한 메이킹 필름이 전반부에 있습니다. 이것도 재밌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대만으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영상이 실제로 플레이가 됩니다. <목소리> 영상의 전반부는요, 대부분 엔비디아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성장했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있고요. 핵심은 이 로봇 피지컬 AI 기술이고요. 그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챗GPT 아무것도 아니죠? 이거 보시니까. 앞으로 우리 피지컬 AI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더 많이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오후 5시가요. 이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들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리고요. 함께 미래를 준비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